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동욱입니다. 어, 제가 오늘 서열이 높아져서 먼저 나온 게 아니고 <laughs> 에, 지방에 일정이 있어서 좀 양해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하고 이제 가려고 조금 어, 먼저 하게 됐, 됐습니다. 오늘 또 피피티를 좀 볼 거니까요. 그 유튜버님들은 피피티를 좀 이렇게 저보다도 이렇게 초점을 맞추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좌파도 보면 뭐 진중권 씨가 팩트 폭격이라 그러는데 저도 그냥 팩트만 쭉 얘기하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이제 이동욱 티비 거의 검색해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오늘도 코로나에 대해서 보고를 하면 오늘 지금 이 시간까지 베트남은 사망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참 대단한 나라더라고요. 오늘까지 몽고가 사망자가 없습니다. 홍콩이 오늘까지 사망자가 네 명에서 전혀 몇 달째 생-, 발생하지 않습니다. 모두 다 중국과 국경을 붙어 있는 나라입니다. 그죠? 특징이. 그런데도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백육십구 명. 우리나라가 K방역이라고 문재인이 자랑하는데 우리나라가 K방역이면 저 베트남은 무슨 방역입니까 지금? 그죠? 저, 어, 중국과 인접한 국가도 중국을 차단해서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았는데 우리나라에 이백육십구 명 차단한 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여러분. 세월호가 삼백사 명입니다. 세월호는 지금 칠 년째 책임 묻는다고 그러고 있잖아요. 우리 이거는 반드시 이 극악한 범죄거든요. 저는 반드시 책임을 물을 겁니다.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앞에 거요. 아, 이게 지금, 아, 그 다음이에요. 이게 이틀 전에 신문인데요. 홍콩이 공산화됐다는 소식입니다. 홍콩에 대한 보안법이 통과했습니다. 근데 저 밑에 기사에 보면 예견된 일이다. 이미 예상된 일이다. 지금 국회가 백구십 석이 장악됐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 어떤 일이 예상되고 있습니까? 국-, 홍콩의 보안법처럼 이제는 국민의 기본권과 자유와 인격을 침해하는 법안이 봇물처럼 쏟아지는 게 우리는 예견되고 있습니다. 이틀 전에 저 법이 통과되니까 오늘 다음 슬라이드. 오늘 조선일보 기자입니다. 아, 기사입니다. 홍콩을 떠나는 사람들이 폭증하고 있다. 이틀 만에. 홍콩 보안법이 통과되면서요, 양국이 동일하다. 중국이 처음에 영국에 약속할 때는 홍콩이 중국에 귀속되지만 자유민주주의는 보장하겠다 했거든요. 이제는 자유민주주의를 보장 안 하는 거예요. 홍콩 사람의 자유가 없어진 겁니다. 홍콩 사람들이 홍콩을 이제 대량으로 떠난다는 기사가 엄청나게 오늘 도배를 했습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홍콩에 살 이유가 없다. 시민들이 대탈출이 시작됐는데 의사가 왜, 의사회 회장이 왜 이런 거 자꾸 하느냐. 홍콩을 보십시오. 우리나라 지금 백구십 석 과반수로 뭐든지 다 합니다. 이제 홍콩 국민들처럼 대탈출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목사님들 뭐 합니까? 목사가 어디 있고 의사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국민들이 다 죽게 됐는데 백구십 석으로 못할 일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심각한 상황입니다. 예견되는 상황입니다. 다음 한번 슬라이드 보세요. 저게요, 베네수엘라 장면입니다. 사백육십만 명이 베네수엘라를 떠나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떠납니까? 포퓰리즘 정책, 경제정책 때문에 베트나, 베네수엘라가 망해서 저 가방 하나 메고 떠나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십시오. 자기가 사는 고향과 집과 부모를 가방 하나 메고 떠나고 있어요. 뉴욕에 가면 자유의 여신상 옆에 앨리스 섬이 있는데 가보시면 먹고 살 수가 없어서 미국에 오는데 대서양을 건너는데 옷 한 벌 입고 왔더라고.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침묵하고 외면하면 저게 먼 나라 얘기가 아니라 지금 오늘날 베네수엘라에서 발생하는 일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베네수엘라의 인플레이션이 구천 퍼센트, 구만 퍼센트 일어나서 요즘에 베네수엘라 국민들이 한 달 월급으로 계란 한 판 살 수 있답니다. 저게 연합뉴스의 기사입니다. 한 가정의 가장이 한 달 월급 받아서 계란 한 판 사고 끝인 거예요. 그게 지금 포퓰리즘, 차베스의 포퓰리즘 때문에 오늘날 발생하고 있는 베네수엘라의 현실입니다. 이 차베스의 포퓰리즘을 따르겠다고 한 사람이 지금 현 정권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한겨레 신문에다가 그 당시에 차베스가 우리의 모델이다. 차베스주의를 지금 추구하고 있는 게 문재인 정권입니다. 현금 퍼주기. 베네수엘라 국민들이 눈물을 머금고 부모를 떠나 친족을 떠나 백 하나 메고 떠나고 있습니다. 지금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 이천십구 년도 작년에 코, 코로나 오기 전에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실업률이 사 점 사 퍼센트 십구 년 만에 최악이다. 실업자가 역대 최다다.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어려워졌다 하죠. 문재인 정부가. 코로나 오기 육 개월 전에 기사예요. 코로나 핑계 대지 마세요. 왜 거짓말을 합니까? 실업률 최악이다. 그랬는데 그때 육, 코로나 오기 육 개월 전에도 문재인 뭐라고 했는 줄 알았어요? 정책의 성과다. 실업률 십구 년 만에 최악이 경제정책 성과라고 말하는 게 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국민들이 오죽하면 결혼을 안 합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십구 년 만에 최악의 결혼율. 오죽하면 젊은이들이 결혼을 안 하겠습니까, 여러분? 인간의 기본인데. 저기 있잖아요. 십구 년 만에 최고의 혼인 감소율. 다음 슬라이드 보죠. 달러가 폭등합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천 원대의 달러가 지금 천이백오십 원대에 가고 있어요. 왜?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달러만 사모읍니다. 홍콩에도 달러가 없어졌대요, 이제는. 저 그래프를 보세요. 경제가 지금 이렇게 파탄나고 있고 우리가 이제는 베네수엘라 국민들처럼 사백만 명이 떠나야 되는 날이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홍콩 보안법 때문에 이제는 자유를 찾아서 고국을 떠나야 되는 날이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목사가 안 났습니까? 의사가 안 났습니까, 여러분? 김문수 지사님이 나이가 칠십 다 돼서 지금 안 나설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후손들이 살아가야 될 땅인데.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제가 찾아보니까 한국을 떠나는 기업들이 저렇게 많습니다. 뭐 이름만 대면 아는 기업들이 엄청나게 떠나고 있어요. 도저히 이 문재인 사회주의 정권에서 못 해먹겠다. 기업이 떠나고 현금만 퍼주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처럼. 여기에 대해서 침묵해야 되겠습니까? 미래통합당은 같이 퍼주자고 그러고 있어요, 지금. 국민들이 나서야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 여기 보니까 포퓰리즘으로 경제가 도산한 베네수엘라. 오, 계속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라고 나오죠. 국민들의 수백만 명이 베네수엘라를 떠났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이게, 이게 뭐냐. 여기 보면 우리 정부가 발표했는데 올해 경제 성장률 마이너스다. 우리나라가 마이너스라고 정부가 얘기했어요. 마이너스 성장률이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
이제 실업자가 폭등하는 거예요. 베트남은요, 코로나 잘 극복해서 올해 경제성장률 정부가 오 퍼센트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코로나를 잘 K 방역으로 잘 극복했는 문재인 경제가 왜 마이너스입니까? 앞뒤가 안 맞잖아요. 지금 앞뒤가 전혀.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이 박원순의 거짓. 이 박원순의 시장되기 전에 사진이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월요일 날 박원순 고발하러 간다 했죠. 제가 종로경찰서 월요일 날 가서 저 박원순의 거짓에 대해서 철저하게 고발을 하고 왔습니다. 저 이 박원순이 나쁜 것은요, 국민의 생명을 가지고 목숨을 가지고 코로나 질병을 가지고 국민을 기만하고 속이고 자기 정치 탄압하고 종교 탄압하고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것, 죄질이 굉장히 나쁜 거예요, 여러분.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경찰한테 저거 딱 보여줘서 칼라 프린트해서 봐라. 사랑제일교회 여기 와서 위에 사진 오백 명씩 데리고 와서 하면서 밑에 저것은 이천이십 년 오월 달까지 밤새도록 마스크도 안 쓰고 실내 밀폐된 공간에서 게이들이 춤추는 거 방치했다. 밑에 거 방치해서 지금 확진자가 이백육십 명 이상 나온 것은 박원순의 고의적인 직권남용이고 직무유기고, 위에 사랑제일교회를 한 거는 예배 방해죄다. 자기도 눈이 있잖아요. 보면은 경찰도 처음에는 저항하다가 나중에는 수긍을 하더라고요. 반드시 저는 처벌시킵니다. 이거 다음, 다음 슬라이드. 사랑제일교회 와서 저 짓을 했어요. 위에 거 막겠다고. 나이트클럽에 가가지고는 용산에 이천 명이 광란의 밤을 보내는 거는 그냥 뭐라 그랬는지 압니까? 박원순 밑에 공무원이 매일경제신문 기사에 막을 방법이 없다 그랬어요. 사랑제일교회는 무슨 왜 막습니까? 막을 방법이 없는 사람이. 예배는 막아도 되고 그냥 춤추는 거는 안 출 수 없으니까 막으면 안 됩니까? 훨씬 감염병적으로 더 위험한데요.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저것을 방치해서 지금 엄청난 제이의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 슬라이드요. 이태원 클럽 방문자 만 이천 명, 이천 명 이상이 지금 연락도 안 됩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코로나로 인해서 전국이 지금 국민들이 다시 마스크를 끼고 다시 학교를 못 가고 다시 국민들이 고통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이 공든탑이 무너진 거에 대해서 박원순 반드시 처벌받아야 됩니다. 주범입니다, 주범. 용산에 이태원을 방치한 거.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이태원 발 때문에 학교가 개학을 못합니다, 지금. 내가 김문수 이사님한테 얼마 배상해야 될까요? 이거. 우리 애들 공부 못하는 거 얼마 배상받아야 됩니까, 지금? 그 다음 슬라이드요.
박원순의 개별, 궤변 이월 이십이일 날 야외가 위험하다. 광화문 그날부터 저희들의 정치 집회 결사의 자유를 이월 이십이일 날 짓밟았습니다. 박원순이가. 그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이월 이십이일 날 짓밟고 이월 이십사일 날 신문이에요. 중국을 환영한다. 코로나가 바글바글한 중국을 환영한다. 우한을 환영한다. 이월 이십사일 날 신문입니다. 조선일보. 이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국민의 집회 결사의 자유는 코로나 걸린다고 철저하게 짓밟았는 인간이 이월 이십사일 날 중국 사람 다 들어와서 관광 돌아다녀라. 롯데 쇼핑 다녀라. 제가 저거, 저거 고발했습니다. 날짜도 기가 막혀요. 어떻게 이월 이십사일 날 저 짓을 하냐고요. 다음 슬라이드요. 사랑제일교회 단 한 명의 감염자 발생시키지 않는 게 시장 책임이다. 경찰이 그래요. 어, 그 이태원을 막아야 될 게 왜 박원순 책임이냐. 사랑제일교회 한 명이라도 발생 안 시키는 게 자기의 책임이라고 그래서 여기 와서 오백 명 가지고 스피커 틀어놓고 예배도 못 드리게 했던 박원순 자기 입으로 책무라고 했다. 근데 왜 이태원은 안, 방치했느냐. 자기가 책임이라고 했는데. 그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자, 이것도 기가 막힌 겁니다. 이용섭 시장이죠. 광주. 오월 십육일 날 왼쪽 사진은 노란 옷 입고 보수단체 자유연대 이백 명 광주 시내에서 집회하면은 감염병 위반으로 사랑제일교인들처럼 고발하겠다 그랬어요. 오월 십육일 이천이십 년 올해 오후 두 시 시간대. 오른쪽 사진은 이천이십 년 오월 십육일 오후 두 시 광주에서 민노총 사진입니다. 집회 사진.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우파 집회는 감염병 때문에 고발한다 그러고 좌파 집회는 저렇게 차별해서 한 거 저거 제가 고발했습니다. 앞으로 우파 좌파 이 코로나 국민 생명이 달린 것을 저렇게 정치적으로 악용하는 인간 반드시 처벌시킵니다. 우리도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왜 우파만 위험하고 좌파는 안전합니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저게 우파 자유연대 광주 오월 십육일 날 행사하면 처벌하겠다고 문서를 보냈어요. 이용섭이가. 그 다음 슬라이드. 자기들은 오월 십육일 날 저러고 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양심이 있으면 이러면 안 되죠. 코로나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면 안 됩니다. 제가 저 공문 오월 십육일 날 집회하지 마세요 하는 저 공문을 보면서 설마 인간인데 오월 십육일 날 저 공문 보내놓고 좌파 집회도 안 하겠지 했는데 인간을 초월했더라고요. 오월 십육일 날 저렇게 뻔뻔하게 하더라고요.
이 왜 이 감염병을 정치적으로 공산당처럼 이용해서 국민의 기본권을 짓밟는 사람은 굉장히 나쁜 겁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에 대해서 저항해야 됩니다. 우파가 집회하려고 그러면, 우파가 나라를 바로 잡으려고 그러면 코로나 핑계 대서 잡아가고, 코로나 핑계 대서 집회 못한다고 하고, 서울에서 서초구밖에 집회가 안 돼요. 검찰청 앞에 하고 법원 앞에. 서초구청장만 우파구청장이에요. 서초구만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고 대한민국이 뻘겋게 공산화 다 됐습니다, 여러분. 장난칠 게 따로 있지 어떻게 감염병으로 장난을 칩니까? 그 다음 슬라이드요. 그래서 저게 이제 어, 아, 이게 지금 쿠팡 사건이죠. 쿠팡. 쿠팡 물류센터. 거기에 제가요 이월 달부터 뭐라 그랬습니까? 야외는 안전한데 실내가 위험하다 했잖아요. 쿠팡에서도 확진자 백 명 이상 나왔어요. 책임져야 됩니까? 안 져야 됩니까? 야외 집회 막으면서 실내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쿠팡 이거 터지니까 국-, 정부가 이 차 폭발이 일어났다고 지금 기겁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지금 분명히 얘기하지만요, 오늘 제가 전철 타고 왔거든요. 전철 타고, 타게 하면요, 마스크 쓰고 야외 집회하는 거 막으면 안 돼요. 감염병적으로 전철이 훨씬 위험해요. 전철은 타게 하면서 야외 집회는 왜 막습니까? 당신들이 정치적으로 그거는 헌법상 기본권을 침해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총선 요즘에 보니까 온 데서 모여서 총선 참패 원인이 뭐냐? 대선 이제 어떻게 필승 전략을 세워야 되냐 이러고 있는데요. 기가 막혀요. 미래통합당이 하는 얘기예요. 제일 처음에 코로나 때문에 졌대요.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미래통합당 얘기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진 게 아니라요. 이 중국 친중 사대주의 방역으로 국민 이백육십육 명 죽인 세월호보다 악한 이 코로나를 제대로 비판 못해서 진 거예요. 어떻게 코로나 때문에 졌습니까? 현금 살포 때문에 졌대요. 아까 전에 베네수엘라 보셨죠? 베네수엘라 국민들이 지금 한 달 월급 받아서 계란 한 판밖에 못 사는 이 현실을 제대로 국민들에게 얘기 못해서 진 거예요. 그걸 가지고 황교안 대표는 우리는 이백만 원 가구당 풀겠다, 그런 소리를 합니까? 진단이 틀리면요, 절대로 치료될 수 없습니다. 제가 옛날에 대학에서 있을 때 우리 후배 의사들한테 진단 틀리면 박살을 내요. 진단이 틀린데 어떻게 치료가 됩니까?
백혈병 환자를 감기라고 진단하면 치료가 됩니까, 여러분? 진단이 정확해야지 대선 대책이 나오는 거예요. 저런 식의 말도 안 막말 때문에 졌다. 막말 때문에 진 게 아니에요. 사과 전문당이라서 진 거예요. 조국이 비호한 최강욱이도 당선됐고 울산 선거 부정 황운하도 당선됐어요. 그 사람들이 사과했습니까? 진단이 완전히 다 틀려요. 사기 탄핵을 사과를 덜해서 졌대요. 언제까지 사기 탄핵을 사과할 겁니까, 여러분? 중도를 포용 못해서 졌대요. 보수 국민을 버려서 진 겁니다. 선거는 집토끼들이 뛰어다니면서 하는 거예요. 목숨 걸고. 저부터 선거운동 하기가 싫어요. 배신자들, 민주당 가면 딱 맞는 인간들 공천해놨는데 어떻게 그거 찍으라고 말을 합니까? 대한민국 K방역 이백육십육 명 죽었는 저 사기 방역에 대해서 침묵하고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졌다. 여러분, 앞으로도 입이 있어도 문재인 정권의 경제 파탄을 비판 못하고, 입이 있어도 문재인 정권의 헌정 파탄을 비판 못하고, 조국이 비판 못하고, 윤미향 비판 못하는 당은 필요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져놓고 앞으로 또 윤미향 때문에 졌다는 얘기도 나오겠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다음 슬라이드 봅시다. 그 다음요. 그 다음. 아, 아니, 아니. 주, 주호영이 가서 오일팔에 가서 거듭 사죄한다. 거듭 사죄. 참 비참한. 사과 좀 받아보세요. 사과 받을 게 얼마나 많습니까? 드루킹 성, 어? 팔천만 건 댓글 사기 사과했습니까? 문재인이? 코로나 친중 사대주의로 방역 실패한 거 사과한 적 있습니까? 제가 생각해 봤는데요. 박근혜 정권이나 이명박 정권 때 코로나 사건 터졌으면요, 장관 다 바뀌었어요. 복지부 장관 바뀌었고 외교부 장관 바뀌었고 벌써 감옥 다 갔어요. 사과하다가. 거듭 사죄한답니다. 미래통합당 대표라는 사람이. 그 다음 슬라이드. 정의당 찾아가가지고요, 오일팔 비판하면 처벌하는 법. 대한민국 사람들이 언론의 자유가 있잖아요. 찬양할 수도 있고 비판할 수도 있는 거죠. 그걸 정의당 심상정이 찾아가서 앞으로 국회 일 호 법안으로 이십일 대 국회 이제 하면은 일 호 법안이 통과되면 홍콩 보안법이 되는 겁니다. 이게 오일팔에 대해서 소신을 얘기하면 다 형사처벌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일팔 사십 년 됐는데 오일팔의 진실을 더 밝히겠다고 저기 돼 있습니다. 빨간 줄로 오일팔의 진실을.
오일팔은 사십 년 된 거를 진실을 덜 밝히는데요. 박근혜 정부 사기 탄핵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탄핵의 강을 건너자. 그거 이 얘기 아직도 하냐 이러고 있어요. 제가 어제 다음 슬라이드. 어제 기사를 봤는데 저게 기사가 뭔지 압니까? 친아버지가 십오 년 동안 자기 친딸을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강간하고 임신시키고 싫다면 때리고 낙태시켜서 또 강간하고 낙태시키고 강간하고 때리고, 그 애가 십오 년 동안 친아버지한테 당한 그게 그 판결문에도 이거는 인간도 아니다. 사형시켜야 되죠. 이게 징역 얼마인 줄 압니까? 이십오 년. 이런 인간이 징역 이십오 년인데 박근혜 대통령 징역 삼십삼 년이에요. 어제 김무성이가 그랬죠. 징역 삼십삼 년은 좀 과한 것 같다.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뭐라 그럽니까? 미래통합당은 사기 탄핵의 강을 건너자. 그거는 말도 하지 말자. 뇌물이 어디 있습니까? 뇌물. 뇌물이 없으니까 암묵적으로 받았다. 묵시적으로 받았다. 최순실이가 받는 걸 묵시적으로 알았다. 그 최순실이 받았는데 무슨 덕이 있냐? 경제 공동체다. 참. 형제 간에도 부모 자식 간에도 경제 공동체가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의 유일한 정말 헌정 파괴의 법리가 경제 공동체라는 참 희한한 그것으로 박근혜 대통령 잡아넣어서 삼십삼 년 아직도 살고 있어요. 사면은 왜 합니까? 삼십삼 년 한번 살아봅시다. 혁명이 일어나서 당신들 거짓했는, 제가 어제 페이스북에 이 판사 삼십삼 년 판결한 판사 아직도 판사하고 있냐? 아직도 당신이 양심에 찔리지 않느냐? 친딸을 십오 년 동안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그렇게 했는 인간보다 더 나쁜 짓을 했느냐? 그 다음 슬라이드. 자유, 자, 이게 통합당 김종인 대표가 했는 말입니다. 국, 이념, 이념을 떠나자. 이념을 떠나자. 이게 뭔지 압니까? 이념을 포기하자는 얘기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수호하는 거 포기하자는 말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포기하면 우리는 베네수엘라가 되는 거예요. 홍콩이 되는 거예요. 자유민주주의를 포기하자. 국민들 이념에 관심 없다. 다음 슬라이드요. 진보, 보수, 중도라는 용어도 쓰지 말자. 완전히 보수를 괴멸시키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요. 반공, 안보, 성장 벗어나야 된대요. 분단 국가에서 반공을 벗어나고 안보를 벗어나고 서, 경제성장, 기업, 서, 기업을 장려해서 경제성장하는 걸 벗어나자는 이게 미래통합당입니다. 차라리 민주당하고 통합하는 게 나아요. 그 통합이 좌파 통합당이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요.
저게 미래통합당 선거할 때 선거대책위원회 부위원장인데요. 저기 글, 글에 자기는 김일성이를 뭐, 뭐, 뭐라고 했나? 김일성이를 어? 위대한 지도자다. 김일성이가 위대한 지도자가 미래통합당 선거대책 부위원장입니다. 김원봉이가 위대한 사람입니다. 김, 김일성이한테 상주자. 이게 미래통합당의 젊은 꿈, 꿈나무, 이렇게 하는 게 미래통합당 개혁이랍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 하면요, 지금 우리는 홍콩과 같이 베네수엘라와 같이 이제 생존이 걸려서 내가 내 이 피눈물 나는 나라를 떠나야 되는 상황인데, 미래통합당의 실체는 저래서 국회의원 한 명 없어도요, 기본부터 새로 시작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 저런 사람들한테 사과합니다. 전두환 사진해서 연희동에 저렇게 인민재판하는 사람한테 사과하고, 그 다음에요, 이게 이 정부의 자 의사 때문에 하면서 온데 선전해요. 저렇게 손 붙여가지고 의사 때문에 오른쪽은 대구시 북구 회장님 피눈물 흘리면서 병원 망해서 삭발하는 장면입니다. 이 한 장의 사진이 문재인 정부의 가증스러운 모습을 딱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위선적인 정부예요. 그 다음 슬라이드. 윤미향이 저런 위선적인 것에 그 다음 슬라이드, 그 다음, 그 다음 뭐 돈, 그 다음 이렇게 사과만 합니다. 그 다음 오일팔 특별, 오일팔 비방금지법을 이십일 대 국회 일 호 법안으로 만들겠다. 홍콩의 보안법과 같은, 같은 겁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 총선 참패 원인 참 오진을 하고 있습니다. 정, 문재인 정부, 그 다음 슬라이드. 홍콩 보안법이 통과돼도 공수처법이 통과돼도 인권을 침해하는 법이 통과돼도 이제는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없는, 통과될 수밖에 없잖아요. 백구십 석이에요. 통과될 수밖에 없으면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야죠. 지금 상황에서 뭘 가만히 있습니까? 주호영 협치한답니다. 무슨 협치합니까? 상임위를 전, 자기들이 전부 다 가져가겠다는데 투표 하나만 한데 무슨 무슨 거기에 들어가서 투표를 해요. 백구십 석인데. 그 다음 슬라이드. 이게 지금 홍콩을 다 떠나고 있습니다. 달러로 다 바꾸고 있어요. 홍콩 사람들이. 보안법 통과 목요일 날 됐고 오늘 토요일 날 언론 홍콩 쳐보세요. 홍콩 사람들이 달러로 바꿔서 다 떠나고 있다. 이제는 자기 고, 자기 태어난 곳을 다 떠나는 거예요. 우리도 보안법 통과되고 백구십 석이 이 나라를 사회주의화하면은 우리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베네수엘라 저 사진 보니까 너무 가슴 아파요. 뭐 물건도 없어요. 보따리 하나 들고 떠나는 거예요. 보따리 하나 들고 다른 나라로.
한 달 월급으로 계란 한 판밖에 못 사니까 이게 옛날 중세시대 얘기가 아니고 지금 베네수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지금 민주당도 현금 퍼주기, 달러는 계속 올라가고 우리나라 현금, 현금은 종이가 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 다음 슬라이드. 제가 저런 말을 페이스북에 올렸어요. 좌파통합당은, 미래통합당은 보수의 가치 포기, 포기를 공개 선언했다. 아까 전에 공개 선언했잖아요. 가치 버려라. 이념 버려라. 보수라는 말도 쓰지 마라. 보수 국민들도 다 버렸어요. 냄새난다고. 여기 오는 분들은 사람 취급도 안 해요. 그러면 뭐야, 버림받은 사람들이 아직도 정신 못 차릴 것이 아니라 보수의 가치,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위해서 목숨 걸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들어야 된다. 그게 당이 됐든 뭐 결사체가 됐든. 제가 그래서 오늘 또 집회 전에 김문수 지사님하고 한데, 우리도 우파 주사파처럼 서열을 만들자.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목숨 바칠 수 있는 사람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서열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지켜야 된다. 그냥 정치하려는 사람들 그렇게 해가 당 만들어봤자 그런 거 백 개 만들어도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좀 흥분해서 좀 말이 길어졌습니다. 그 사실은 제가 오늘 피피티를 칠십 개를 했는데 사십 개만 가져왔어요. 삼십 개를 줄였는데도 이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 코로나의 그 거짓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방송하면서 한번 자세하게 하겠습니다. 철저하게 이 코로나를 정치 방역하고 친중 사대주의로 중국은 위험하지 않다고 그러고 우리 국민들을 정치적으로 박해하는데요. 이 코로나 사건이 내 누워서 생각하면 심각해요. 국민들 다 죽이고 그다음에 국민들의 정치적인 자유까지 다 죽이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거짓을 고발하고 저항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참 힘들어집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 대한민국을 홍콩, 베네수엘라 국민처럼 눈물을 흘리면서 떠날 것이 아니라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예.